여기 막 막 뛰어 이렇게.
날씨 좀 풀리나 싶음 미세먼지였고 경기 좀 풀리나 싶음 또 안 좋아지고 사람들 꿀이나 굳어버린 얼굴 나고 언제쯤 풀리나 멍하니 자리나 지켜봐야 답이 없고 밤마다 술이나 땡겨봐야 재미없어. 이렇게 살이나 늘어나면 안 되잖아. 무작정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 골치 아픈 일은 모두 다 버리고 어디가 떠나볼까 나 뛰어 같이 갈래. 없으면 혼자 버스 탄다. Right now, right now. 모두 뚫릴 때까지 날씨도 뭐도 상관없다. 땡기고 빼고 관계없다. 간다 간다. 난 걸어가 뛰어가 날아가 전부 다. 나이스. 세상 죽이나 자설하고 말을 하고 든든한 백이나 마련해야 한다 하고 어릴 적 우리가 배웠던 그 진리들은 도대체 어딨나? 어딨나 어딨나. 건강을 관리나 하려 해도 돈이 들고 편안한 집이나 장만하기 꿈도 없고 나아질 길이가 보이지를 않는구려. 밀렸던 빨래나 자 버리고 어디가 떠나볼까 now. 같이 갈래. 없으면 혼자 버스 탄다. Right now, right now. 뚫릴 때까지 날씨도 뭐도 상관없다. 땡기고 빼고 관계없다. 간다 간다. 난 걸어가 뛰어가 날아가 전부 다. Moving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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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 Moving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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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. 한 번 더.
간다 간다 난 걸어가 뛰어가 날아가 전부 다 소리 질러! 어떻게 좀 풀리셨습니까? 좀 풀리셨어요? 덜 풀렸죠? 내가 그럴 줄 알고 여기 다시왔지. 한 번 더 달려! 다시 나는 간다. 내일은 내일 생각한다. 간다 간다. 난 살아가 나가 넘어가 모두 다.